안녕하세요, 강경준입니다.
안녕하세요, 김민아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겨울철 대표 아이템인 롱 다운 점퍼 한 가지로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코디법을 알려드릴게요. 보통 겨울에 골프를 즐기기 위해서 골프장 가실 때 입고 갈 두꺼운 점퍼 챙기셔야죠. 또 여기에 필드에서 입을 다운 점퍼 챙기셔야죠. 기타 등등 정말 신경 쓸 것도 많고 불편한 것도 많았던 것이 사실인데요. 저희처럼 먼싱웨어의 롱 다운 점퍼 한 가지만 있으면 이 모든 것이 해결될 수 있습니다. 여성분들은 우선 롱 다운 점퍼를 선택하실 때 밝고 화사한 컬러를 입으시는 게 좋습니다. 제가 입고 있는 이 라이트 그레이 컬러는 소재감도 고급스러워 보이고 패턴이 잘 부각돼서 슬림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 옆구리 쪽에 절개 패턴이 들어가 있어 훨씬 더 허리가 잘록하게 보이는 거고요. 또 다른 추천 컬러가 있습니다. 뭐 바로 화이트인데요. 너무 예쁘죠? 눈 내리는 날 이 화이트 점퍼를 입고 있는 모습은 상상만 해도 로맨틱하지 않나요?
그렇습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화이트 컬러가 잘 어울리는 여성분들이 좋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그리고 미나 씨가 입은 것처럼 롱 다운 점퍼에 이너는 심플하게, 그리고 포인트로 블랙 팬츠를 같이 코디하시면 따뜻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필드룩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.
네, 저는 오히려 이렇게 경준 씨처럼 뭔가 오늘 굉장히 잘 어울리시는데요. 필드에서는 신사처럼, 때로 일상생활에서는 젊은 씨이오의 weekend look처럼 이런 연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저는 처음에 이 점퍼를 봤을 때 저절로 손이 가더라고요. 마치 제 몸에 딱 맞춘 테일러 코트처럼 디자인은 아주 클래식하면서도 너무 튀지 않는 체크 패턴이 영국 신사를 연상시켰습니다.
와, 그러니까요. 남성과 여성 모두 골프장에 가실 때 일상생활에서 daily wear로 멋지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. 이제 필드로 가실 때는요, 퍼포먼스가 필요한 여성은 패딩 롱 조끼를, 그리고 남성도 패딩 베스트를 멋있죠?
와, 스윙하기 아주 편안하겠는데요. <laughs>
이렇게 갈아입어 주시면 여러분의 샷에 백 퍼센트 집중하실 수 있습니다.
자, 이번 겨울에는 먼싱웨어와 함께 따뜻하고 세련된 데일리 룩과 필드룩을 한꺼번에 완성해보세요.
완성해보세요.